허경영 TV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Right now. 내가 지난번 창당했죠? 그 다음에 창당도 엄청 크게 했죠? 킨텍스에서 한 10만 명 그 어마어마했죠? 그 비용이 적게 들어갔을까? 국회의원 257명인가 내보냈죠? 또 국회의원 예비후보를 1020명 내보냈죠? 또 이번에 시장 나갔죠? 이게 돈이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요. 자기들 보기에는 내가 열심히 안 뛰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짧은 기간에 국회의원들 몇백 명 내보냈죠? 뭐 또 예비후보 1100명 만들었었죠? 또 뭐 전당대회 창당했죠? 또 이번에 시장 나갔죠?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국가의 돈은 안 받고 한 거 아니에요? 여야는 선거 때마다 몇백억을 받아요. 그럼 그 사람들 힘들지 않지만 유독 정당 중에 내만 그냥 무대기로 돈이 들어간 거예요. 또 국가혁명당도 한 달에 돈이 많이 들어가고 있죠? 매달 돈이 들어가죠. 이런 걸 다 내가 해가지고 나가야 되니까 현실 정치와 현실과 이상은 괴리가 있어 없어? 있죠? 나가서 나도 뭐 망월동 묘지도 가고 국립묘지도 가고 하면 좋겠는데 왜 내가 이렇게 강의만 하고 있느냐? 토요 일요 강의하는 이것만도 어마어마한 정치활동이야. 돌아다니는 게 정치활동 아니야. 내가 돌아다니면 한 번도 뉴스에 안 내줘. 여야 후보는 그 당에, 여야 국회의원 있는 당은 그 당에 소속된 기자단이 있어. 기자단이. 그 사람이 움직이면 한 발짝 한 발 다 내보내줘. 근데 내가 가면 내보내주나? 돌아다니나 마나야. 그렇다고 활동 안 하나? 유튜브를 통해서 어마어마한 메시지가 나가고 있어. 뭐 세상이 다 내 건데 내가 뭐 때문에 돈을 벌고 있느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나. 여러분들은 그 돈이라는 것이 있어야 움직이게 만들어놨어. 여야 정당은 국가에서 주는데 군소정당에서 국가를 잘 살게 해주려니까 나는 뭐 해야 돼? 돈이 있어야 되는 거야. 아, 내가 그냥 있으면 뭐 이 지구에 와서 내 돈이 왜 필요해? 이 공감 능력 때문에 여기 앉아서 많은 사람을 만나요. 그럼 많은 사람을 만나면 내가 공감 능력이 늘어날까 안 늘어날까? 아, 지금 우리 남편이 지금 아파 드러누워 있는데 집안에 돈 버는 사람이 없어요. 나는 사방에 아파 죽겠어요. 부인은 사방에 아프고 아들들은 소식도 전화도 없어요. 이 장가를 갔는지 안 갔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 없대. 이게 어떤 현실이 이렇게 온 거냐? 결혼 못 시켰어요. 45살의 아들이 집 나간 지 15년 됐는데 연락이 없어요. 나는 수도 없는 이야기를 들어 안 들어? 공감 능력이 매일같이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내가 돌아다니면서 가난한 사람들 가서 보러 다니면 그 형식적이지. 거기서는 공감 능력이 별로 안 생겨. 목숨 걸고 이까지 찾아와서 내한테 사정 이야기하는 그 공감 능력이 올라가고 있어. 그리고 그 공감 능력을 가지고 다음에 여러분을 위해서 쓸 거야. 그리고 내가 이렇게 강의를 또 토요일 일요일 하잖아. 그 나는 계속 정치 활동을 하고 있는 거야. 나름대로 돈 벌어가면서 선거자금 벌어가면서 정치 활동 해야지. 누가 정치자금 준다고 내가 돌아다니면 있으면 그 정치자금 누가 주나? 안 줍니다. 내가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정치인들은 국가에서 돈을 줘서 하죠? 나는 뭐해요? 자급자족이야. 나는 자급자족하고 있어요. 내 스스로 공급해야 돼. 내 스스로. 지금 우리가 시험을 받고 있는데 이 누구에게나 이 시험이 와, 안 와? 시험이 오죠? 우리의 시험은 계속적으로 오죠? 허경영은 왜 앉아서 무슨 뭐 명패 까마반 그거 받아가 세금 내고 나머지가 이제 대통령을 등록을 할 거 아니야. 등록을. 인쇄물을 찍을 거 아니야. 그 돈이 100억 단위가 넘는 돈을 내가 어떻게 돌아다니면서 돈이 들어오나? 그래 안 그래요? 나는 여야 정치인하고 달라요. 자급자족주의야. 자급자족주의. 내가 번 거 가지고 해야지. 남의 돈을 가져와서 하면은 빚을 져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부탁을 들어줘야 돼 나중에. 후원금 받으면. 그래 안 그래? 그러나 나는 내가 내 영적인 능력으로 후원을 받아서 그 돈으로 나는 떳떳하게 하니까 내가 벌어서 하는 거니까 나중에 봐달라 이런 거 없잖아. 좋아 안 좋아요? 허경영이도 인간 세상에 온 이상은 시험을 자꾸 거쳐가는 거야. 알겠죠? 반대파에 의해서 자꾸 시험이 들어와. 그러면 우리 조직이 그 시험에 이겨나는 자와 떨어져 나가는 자가 있겠죠. 예. 그걸 여러분 끊임없이 시험이 오는 거야. 내가 시험지 돌려야 되나? 아니요. 그냥 외부에서 내부에서 시험이 발생해. 그게 시험지야. 그러면 그래도 꿋꿋하게, 아, 우리 허경영 신임은 그런 분이 아니셔. 돈 때문에 앉아있는 게 아니야. 출마할 자금, 현실과 이상의 괴리가 있다. 맞아, 맞아. 아, 신인이 한국은행 가서 야, 다 내 거야, 다 내놔. <laughs> 그렇게 하면 되나? 여러분이 소꿉장난하고 있는 거기에 가서 소꿉장난하는 거 다 뺏으면 되나? 내가 대가를 해주고 노력해준 대가를 받아서 그걸 가지고 세상을 바꿔도 안 늦어. 알겠죠? 언젠가 전 세계인들이 허경영을 세계의 왕으로 세워라 이렇게 할 때가 와.